네, 저 반갑습니다.
예.
네, 오늘 전시전에 그 송원 서주달 회장님의 작품이 세 점이 걸려 있는데 여기에 대한 작품 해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 사진은 어, 마이산 전경을 바라보면서 새벽에 일출 시간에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구비동 뒷산에서 찍은, 올라가서 찍은 건데, 아, 그날 이렇게 태풍이 몰려오는 날이라서 구름이 아주 멋있게 여명빛을 받아서 화려합니다.
음, 네,
이건 영동에 있는 송호유원지에 아, 가을날 안개 낀 아침인데 이렇게 안개 속에 소나무가 아주 웅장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좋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사진은 어, 부산 국제 불꽃축제 촬영 사진입니다.
네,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불꽃축제가 어, 여러 개의 불꽃이 있기 위해서 이 촬영 기법이 좀 고급 촬영 기법에 들어가는데, 그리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세 카치 한꺼번에 찍히게끔 그렇게 제작된 사진입니다.
음, 네. 아, 그 고난도의 기술을 요구하는 그런 사진이군요.
예, 한 컷으로 세 개의 불꽃을 잡, 세 가지의 불꽃을 잡아야 되니까 그렇게.
네. 아무래도 작년에 그 송원 회장님의 그 해송 사진이 참 인상적이던데, 해송 사진은 또 뭐 단들의 어떤 특징이 있다면은, 예, 그리고 앞으로 이런 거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찍으면은 더 멋있게 작품이 나올 수 있는지, 예, 노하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모든 사진이 그렇습니다. 사진은 찰나를 담는데 그 담아놓은 찰나에 담아놓은 사진이 영원에 가게 가거든요.
음, 네,
지금 있는 풍경들이, 보시는 풍경들이 어, 십 년 뒤에는 이 사람 보장이 없거든요.
음, 네,
어, 사람도 동물도 늙어가고 풍경도 어, 나이 들어간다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 그 나이 들어가기 전에 조금이라도 더 젊을 때 싱그러운 사-, 모습 그대로를 담아두는 게 아, 나중에는 소중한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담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